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한국에 트램이 개통됐다는 소식 들어보셨죠? 오늘은 트램이 어디서 운행되고 어떻게 타는지, 그리고 장애인이나 노약자 할인 혜택이 있는지 쉽게 알려드릴게요. 처음 타보는 분들도 걱정 없이 따라할 수 있게 설명할게요. 이천이십오 년 한국 트램 개통 장소. 이천이십오 년 구월 서울에서 약 오십칠 년 만에 트램이 부활했어요. 바로 위례선 트램인데요. 서울 송파구와 경기도 성남시, 하남시를 잇는 위례 신도시를 지나가는 노선이에요. 노선 지하철 오 호선 마천역, 팔 호선 복정역, 본선 팔 호선 남위례역 지선. 총 길이 약 오 점 사 킬로미터, 정거장 열두 개. 마천역, 복정역, 남위례역은 지하철 환승 가능. 위치 위례 신도시 중심부를 남북으로 관통해요. 예를 들어 위례 중앙광장 근처에서도 탈 수 있어요. 트램 타는 방법. 트램은 지하철이나 버스처럼 간단하게 탈 수 있어요. 정거장 찾기. 위례 신도시 안에 있는 열두 개 트램 정거장을 찾아가세요. 마천역, 복정역, 남위례역은 지하철역과 바로 연결돼 있어요. 운행시간 출퇴근 시간 본선 오 분, 지선 십 분 간격, 평시 본선 십 분, 지선 십오 분 간격. 요금 서울 대중교통 요금과 비슷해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기본 요금은 약 천오백 원 정도 예상되며 교통카드 티머니나 캐시비로 결제 가능해요. 타는 법. 정거장에 가서 교통카드를 충전해 두세요. 트램이 오면 문이 열리길 기다렸다가 타세요. 저상 트램이라 바닥이 낮아서 쉽게 올라갈 수 있어요. 내릴 때도 교통카드를 찍고 내리면 끝. 장애인 노약자 할인 여부. 좋은 소식이에요. 위례선 트램은 장애인과 노약자를 위해 설계된 교통수단이라 접근성이 뛰어나고 할인 혜택도 있어요. 장애인 장애인 복지카드를 제시하면 무료나 할인 요금 오십 퍼센트 감면으로 탈 수 있어요. 정확한 혜택은 서울시 교통정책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타기 전에 정거장 안내소나 서울시 대중교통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노약자 육십오 세 이상. 서울시 정책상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은 지하철처럼 무료 탑승이 가능할 가능성이 높아요. 다만 민자 노선의 신분당선처럼 유료화 논의가 있었던 적이 있어서 개통 후 최신 정보를 확인하는 게 좋아요. 주민등록증이나 신분증을 꼭 챙기세요. 특징 트램은 바닥이 낮은 저상 구조라 휠체어나 유모차를 쓰는 분들도 편하게 탈 수 있고 정거장마다 캐노피 지붕가 있어 비나 햇빛 걱정 없이 기다릴 수 있어요. 사. 꿀팁. 사진 명소 장지천 위 트램 전용 교량에서 멋진 view를 볼 수 있어요. 전망대도 있으니 사진 찍기 좋아요. 앱 활용. 서울교통공사나 티머니 앱으로 실시간 트램 도착 시간을 확인하세요. 이제 위례선 트램 타러 가볼까요? 처음이라도 걱정 마세요. 교통카드만 있으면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어요. 장애인과 노약자분들도 편리하게 설계됐으니 함께 나들이 떠나보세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팔 일 기준으로 최신 정보가 반영됐지만 개통 후 요금이나 할인 정책이 바뀔 수 있으니 최신 공지 확인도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